안녕하세요. 결혼 3년차 30대 남성입니다. 조언을 얻고 싶어 글을 올립니다. 이 글은 아내에게도 보여줄 생각입니다. 저희는 아직 아이가 없고 저는 2살 어린 여동생이 있습니다. 동생은 저보다 일찍 결혼해서 벌써 아이가 6살입니다. 집안에서 유일한 손자라 그런지 부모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오냐오냐 키우다 보니 조카가 제법 버릇이 없습니다. 매번 밥도 떠먹여줘야 하고 어리광도 심한 편입니다. 매제나 동생이 꾸짖기도 하지만 부모님만 보면 다시 풀어지고 맙니다. 그런데 이 조카가 제 아내를 정말 좋아합니다. 부모님도 좋아하지만 아내만 보면 다른 사람은 쳐다보지도 않고 졸졸 따라다닙니다. 처음엔 저희도 웃으며 받고 아내도 귀엽다며 잘 받아줬습니다. 하지만 조카는 조금만 자기 뜻대로 안 되면 곧자로 울어버립니다. 이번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는데 조카가 울자 어머니께서 누가 그랬어? 외숙모가 그랬어? 할머니가 혼내줄게 하며 아내를 때리는 시늉을 했습니다. 분위기를 풀려는 의도였지만 그 순간 아내 얼굴이 굳더니 가방을 챙기고는 집에 가자고 하더군요. 저희 가족 모두 당황했고 저도 상황을 이해하지 못한 채 차에서 아내에게 화를 냈습니다. 그랬더니 아내는 울면서 폭발했습니다. 내가 조카 보러 너희 집 가는 줄 알아? 나 진짜 그 애 싫어. 왜 나한테 떠맡기냐고. 이야기를 들어보니 아내 입장은 이렇습니다. 조카가 처음엔 귀엽고 좋아서 잘 놀아줬지만 점점 버릇없고 이기적인 모습이 부담스러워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가족들이 마치 당연하다는 듯 조카를 아내에게 맡기는 분위기가 싫었다고 해요. 특히 본인이 조용히 주의를 준 걸로 인해 조카가 울자 온 가족이 있는 자리에서 어머니가 아내를 혼내는 듯한 시늉을 한 것이 너무 불쾌했다고 했습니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냐. 말썽 피우는 애 얌전히 있으라 한 게 전부인데 왜 내가 면박을 받아야 하냐. 내가 조카 봐주는 사람이냐. 이게 아내의 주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은 달랐습니다. 아직 어린애가 그런 건 당연한 일이고 상황상 그냥 애를 달래려 한 것일 뿐입니다. 누구를 면박 주려는 의도가 아니었고 가족끼리 그 정도는 이해할 수 있지 않느냐는 게 제 입장입니다. 조카가 아내를 좋아하니까 더 잘 따르는 것이고 잠깐 놀아주는 것도 그렇게 힘들 일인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아내는 그렇게 예쁘면 당신들이 알아서 봐라. 나는 싫다고 못 박았고 결국 싸움이 격해졌습니다. 아내는 짐을 싸서 친정으로 갔고 아직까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제 입장에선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 조카가 그렇게 힘들게 한 것도 아니고 아내가 조카를 좋아해 보여서 저희 가족도 믿고 맡긴 건데 갑자기 폭발한 게 뒤통수 맞은 기분입니다. 부모님도 당황스러워하고 동생 부부도 섭섭하다는 입장입니다. 저는 그 중간에서 너무 난감하고 지쳐갑니다. 제가 정말 큰 잘못을 한 걸까요? 단순한 상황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내는 왜 이렇게까지 분노한 걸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